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 10단. 윤두환 정부가 2,000명 의대 증원에 반발하는 전공의들의 파업을 막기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하고 있는 가운데 1만 5천 명의 전공의들의 전화번호를 모두 확보해서 파업이 현실화될 경우 업무 개시 명령을 문자로 발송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자, 그 업무 개시 명령을 받은 파업 참가자는 다음날 자정까지 업무에 복귀해야 하고 이를 어길 시 3년 이하 징역과 함께 최대 10년까지 면허 취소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업을 계속하면 너 깜빵 간다, 너 의사면허 취소된다는 의미의 문자를 개인 휴대폰마다 전송하고야 말겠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박민수 보건복지부 2차관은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료계의 집단 행동에 대해 법적인 부분을 포함해 만반의 준비를 갖췄다. 전 직원이 동원돼서 대응하겠다는 분위기다. 문제가 될 경우 의사면허 박탈 사례가 나올 수도 있다. 자, 당사자도 아닌데 숨이 막힙니다. 자, 이러한 끔찍한 소식에 지금껏 의사들의 선택적인 분노를 비판해왔던 시민들도 이것은 선을 넘었다며 공산주의 타도를 외치고 있습니다. 자, 이 기사에 달린 댓글을 보겠습니다. 민간인 사찰해서 핸드폰 번호 다 확보한 게 참 자랑이다. 솔직히 말해보자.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처발리고 표팔이 해보겠다고 급발진해서 2,000명이라는 그저 대통령이 보기에 인상적인 숫자로 의대 정원 확대 이슈를 들고 온 거지 뭘 자꾸 국민건강 타령을 하는 거냐. 진짜 보건복지부가 국민 건강을 소중히 여겼다면 장모 사무장병원 설립할 때 가만히 있었겠냐. 김건희 덮으려고 열심히 의사 때려잡네. 되겠냐 이걸로? 탄핵각이다. 나 전공의인데 폰번호 왜 누구 마음대로 개인정보 빼갔냐. 지금이 유신정권이냐. 나도 건의 연락처 한번 줘봐. 디올백 왜 받았는지 물어보고 싶어서. 여러분, 지금 2024년 민간인 사찰이 말이 됩니까? 또한 자유민주주의 근간을 흔드는 행위를 하고 있는 이 정부는 미칠 대로 미쳤습니다. 특히 이런 사태를 일으킨 보건복지부 핵심 관련자들 모두 파면시키고 책임져야 합니다. 안 그러면 다음에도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겁니다. 자, 과거 화물연대 파업 때도 이와 같은 똑같은 방식, 똑같은 기세로 때렸고 당시 윤석열 지지율이 올라갔습니다. 이 찍들은 때리면 좋아해서요. 그래서 지금 윤두환이 좋다고 때리고 있는 겁니다. 20%대로 추락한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기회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교수님들, 제자들이 이렇게 억압받는 상황이 되었는데 어떻게 대응하실 건가요? 이렇게 많은 숫자가 수련받을 환경이 아니라는 것은 더 잘하실 텐데요. 솔직히 지난번 파업 때 교수님들한테 실망했다고 말하는 전공의들 많았습니다. 이번에는 앞장서 주셔야죠. 의대생 같은데 그 교수님들은 이미 빤스런 했죠. 아직도 상황 파악이 덜 된 것 같네요. 지금 이 상황은 전공의만 때려잡자는 겁니다. 기성 의사들은 윤석열이 10조 원 투입해서 보험수가 올려준다고 좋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의대 증원으로 직격탄 맞은 젊은 의사들만 진압하면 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결국 당신들은 총알받이만 하다가 팽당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을. 자꾸 뭘 해달라 요구하지 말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외에도 많은 댓글에서 북한이냐 공산당이냐 민간 사찰을 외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북한인데 이런 기사만 올라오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정권 안정론 목소리가 커졌답니다. 서울에서 북한 정권 안정론 목소리가 커졌답니다. 그런데 이것도 사실이 아니라 조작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자, 이것을 전하고 있는 MBN 기사 내용을 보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이 넥스트 리서치의 여론조사의 모집단이 이랬다. 자신의 정치 성향을 보수라고 응답한 사람이 응답자의 32%, 진보라고 한 사람이 24%로 보수층 표본이 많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유선 10%가 포함된 조사였다고 합니다. 자, 이런 보수 과표집과 유선 10%를 넣은 여론조사를 가지고 이렇게 제목을 뽑고 가짜 세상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진짜 여기는 북한입니다. 어딜 봐도 북한이에요. 내가 비정상이란 생각마저 들게 하는 매트릭스와 같은 세상입니다. 요즘 매트릭스라고 하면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자, 정리하겠습니다. 윤두환 정부는 1만 5천 명의 전공의 휴대폰을 사찰까지 하면서 강도 높은 협박을 해대고 있습니다. 이것은 선을 넘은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팝콘을 뜯고 있었던 시민들의 표정은 굳어지고 있습니다. 화물연대 진압 방식으로 전공의도 진압되고 있기에 그 다음은 나의 차례가 아닐까 이런 생각마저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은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전공의들은 아직도 뭐가 문제인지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윤석열에게는 이것은 알먹고 껌먹는 건입니다. 의대 증원으로 표먹고 전공의 때려서 지지율 먹는 건입니다. 그래서 전공의는 외롭습니다. 그런데 평소 가까웠던 이찍들한테 가봐야 윤석열 잘한다고 할 뿐입니다. 그 잘난 선배 의사들, 교수들, 의협한테 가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전공의들은 완벽히 고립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참교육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깨닫는 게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 깨닫는 게 있다면 들어줄 용의는 있습니다. 다음 뉴스. 어제 KBS는 특별대담 대통령실을 가다 라는 제목으로 윤석열을 인터뷰했던 녹화분을 방영했습니다. 여기서 윤석열은 디올백 또는 명품백을 파우치라고 불렀습니다. 그러자 대부분의 언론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이 명품 파우치 또는 파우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정말 대단합니다. 보도 지침이 내려진 겁니다. 자, 현재 외신들은 죄다 디올백 스캔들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윤석열이 파우치라고 했다고 외신들이 파우치 스캔들로 바꿔 부를까요? 자, 정말 국내 언론들 쓰레기입니다.
그리고 윤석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시 검색하는 검색기를 설치할 수가 없었다. 설치하면 복도가 막혀 주민들의 굉장히 불편을 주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윤석열은 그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이 있는 그 아크로비스타 복도에 검색기를 설치할 수가 없어서 최 목사가 디올백을 가지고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가 없었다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최 목사는 김건희를 만나기 전에 카톡으로 그 디올백 사진을 미리 보냈습니다. 눈도 깜짝하지 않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몰카다, 선거를 앞둔 폭로 정치 공작이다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내가 중학교 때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와 동향이고 친분을 이야기했다. 자꾸 오겠다고 하고 그거를 매정하게 좀 끊지 못한 것이 문제고 아쉽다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인연이 있어서 최 목사에게 매몰차게 굴지 못했다. 아쉽다. 내가 알았다면 처신을 잘했을 것이다. 앞으로 처신을 잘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쭉 한 겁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관저에서 잘 관리될 뿐만 아니라 선을 분명하게 해 국민들께서 오해하거나 불안해하시거나 걱정 끼치는 일이 없도록 분명하게 해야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꾸 분명하게 해야 한다고 반복적으로 얘기하는데 도대체 무엇을 분명하게 해야 한다는 건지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결국 윤석열은 명품백을 파우치로 사안을 축소시켰고 거짓말을 하면서 감정적인 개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여기에 민주당은 다음과 같은 입장을 내놨습니다. 끝내 대통령의 사과는 없었다. 대국민 사과와 철저한 수사를 요구하는 민의에 대한 대통령의 오만한 불통의 답답함을 누를 수 없다. 이런 눈 가리고 아웅하는 변명으로 성난 국민을 납득시키겠다는 생각이야말로 대통령의 오만이다. 국민의 눈높이와는 천양지차인 상황 인식과 반성의 기미조차 찾을 수 없는 태도에서 대통령의 오만이 하늘을 찌름을 보여준다. 끝까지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대통령, 국민께 사과하지 않는 대통령의 독선을 언제까지 지켜봐야 할지 암담하다. 윤 대통령이 국민께 용서를 구하는 길은 김건희 특검법을 수용하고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하겠다고 천명하는 것뿐임을 분명히 경고한다. 자, 여기에 시민들은 이런 짤을 내놨습니다.
하다가 이런 몰카까지 들고 와서 이런 걸 했기 때문에 공작이죠. 그리고 또 선거를 앞둔 시점에 1년이 지나서 이렇게 이걸 터트리는 것 자체가 정치 공작이라고 봐야죠.
어찌나 이걸 보고 웃었는지 또 봐도 웃기네요. 이렇게 윤석열이 국민을 개돼지로 보는 해명을 내놓으면서 엄청난 박가리가 현재 되고 있습니다. Thank you.